진행을 좀 해볼 거니까요. 전체적인 구성 먼저 같이 살펴볼게요.
통풍 시트가 없네.
어, 없어.
에반데.
네, 지금 진입해서 주행 시작한 우리 트랙은 총 2.6km로 구성된 트랙입니다. 코너는 17개 준비되어 있고요. 지금 지나가고 있는 직선 구간에서는 운전대가 완전히 펴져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가속감을 좀 느껴보실 수 있게끔 도와드릴 거고, 안전하게 감속도 해야 되잖아요. 옆에 숫자판들 보이실 겁니다. 이 숫자판들은 코너 진입 전 남은 거리를 미터 단위로 나타낸 표지판들이고요. 가장 안전한 위치인 200m 지점부터 감속이 시작되면 충분히 안전하게 가감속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다만 지금부터는 이제 코너로 이어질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신경 써야 될 포인트들이 꽤나 많을 겁니다. 일단 시선 포인트부터 잡아볼게요. 여러분들 눈에도 파란색 콘들이 슬슬 보이기 시작할 건데요. 이 파란색 콘들의 활용도는 여러분들이 앞에 차량만 쫓아가려고 하면 앞에 차량은 더 멀리 보고 더 일찍 행동이 시작되기 때문에 급급하게 쫓아가게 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기준에서 위치를 레퍼런스로 잡은 거예요. 내가 저 파란색 콘 위치로 가기 위해서 언제부터 운전대를 돌리면 좋을까? 언제부터 페달 조작을 하면 좋을까? 이런 포인트로 잡는 거지 꼭 파란색 콘이랑 붙인다고 생각하고 주행을 하시는 건 아니에요. 내가 행동하기 앞서 미리 시선 포인트를 잡고 그거에 맞게끔 행동을 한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앞차가 라인이 틀려버리면 진짜 다 틀린다.
음.
특히 지금부터는 꽤나 연속적으로 코너가 이어질 겁니다. 연속적인 주행이 필요한 만큼 여러분들이 시선을 빨리빨리 봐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늦게 본 만큼 행동이 급해질 수 있고, 그런 만큼 주행을 급하게 했을 때 understeer로 이어질 수도 있단 말이죠. 자, 특히 이제부터는 꽤나 연속적으로 계속 이어질 거니까 더 시선을 잘 보시려고 노력해야 되겠죠. 네, 아직까지 간격 유지도 다 잘 되고 있고 잘 주행하고 있으니 굉장히 주행을 다들 잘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번에는 코너 지나고 나서 두 번째로 가속하는 구간 나오는데요. 여기는 완전히 직선 구간과는 다르게 곡선 형태의 가속 구간이고요. 동선은 왼쪽으로 붙어서 주행을 할 거예요. 자, 여기 왼쪽으로 붙어주는 이유는 꽤나 속도가 오를 구간이고 급격하게 꺾여지는 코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시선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넓게 보고 진입을 하면 훨씬 더 안정성이 높기 때문에 이렇게 라인을 가져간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 마지막 코너 돌고 나면 처음에 진입했었던 직선 구간 나오는데요. 우리 직선 구간에서 가속은 원래는 왼쪽에서 해요. 근데 이번만 좀 오른쪽으로 붙어서 할게요. 다 같이 오른쪽에 붙어있는 상태 유지해 주시고 오른쪽 방향지등 키면서 앞에 차량이랑 멀어지지 않을 정도로만 가속을 좀 해볼게요. 편하게 앞에 차량이랑 멀어지지 않을 정도로만 해보고 우리 안전하게 200m 지점부터 감속하기로 했었잖아요. 그것만 예행 연습합니다.
아, 이게 앞차를 못 믿으니까 엑셀 못 밟겠다.
충분히 안전하게 감속이 진행되고 있구나라는 게 느껴지실 거고, 다시 직선 구간
그치.
믿어야 되는데.
끝나면 코너 진입하는데요. 지금은 동선이 겹치고 저희보다 좀 더 빠른 그룹이 있어서 추월을 내준 것 뿐이지 다음에는 왼쪽에서 붙어서 가속을 할 겁니다. 동선이 안 겹치면 방향 주시는 꺼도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언덕 쭉 올라가면서 네, 여기 내리막길이라서 브레이크가 좀 밀릴 수도 있고 급격하게 꺾여지니까 감속을 제대로 못하면 understeer 날 수 있겠죠? 감속을 충분히 하고 들어와 주세요. 감속을 충분히 하고 들어와 주셔야 돼요. 충분히 하고 들어와 주셔야 됩니다. 오케이, 다들 너무 잘했어요. 네, 계속해서 연속적으로 주행 구간들이 이어질 겁니다. 여러분들이 최대한 신경 써서 주행을 해주셔야 된다는 거죠. 미끄러짐이 발생하지 않게끔.
<laughs> 미끄럽지.
와, 미끄러운데? 아, 비 와가지고, 씨.
자, 여기 헤어핀 구간도 최대한
내가 봤을 때 못 봤어, 나 5번 한 거.
어, 못 보지.
지나가면서 탈출 부드럽게 해주고
저걸 어떻게 봐.
봐.
가져가 주는 거예요. 그렇죠. 동선 미리 보시면서 여러분들 턴 급하게 가져가지 않게끔 신경 써주시고요. 우리 이번엔 잠깐 우측 붙어볼게요. M택시가 금방 지나가게 될 건데 M택시 보내고 자연스럽게 우리 직선 구간 편하게 가속을 좀 할게요.
저거야?
어.
네, 이번엔 직선 구간 들어가면 왼쪽 정상 주행 라인에 붙어서 가속할 거고, 이번에도 편하게 앞에 차량이랑 멀어지지 않는다 정도의 생각으로 가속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무리할 필요도 없고요. 딱 앞에 차량이랑 멀어지고 있다면 멀어지지 않을 정도만 좀 더 밟아볼까 하는 정도. 그렇죠. 자, 그리고 감속 포인트 똑같이 가져가 봤을 때 충분히 안전하구나 하는 것들을 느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다들 너무 주행 잘하고 계시고요. 바깥쪽에 있는 파란색 코너를 기점으로 이제 오른쪽 고개 돌려서 봐야 돼요. 여기 안쪽으로 들어가게끔 해주시면 자연스럽게 운전대가 펴지면서 도약할 때 힘을 좀 더 붙일 수 있고, 자, 내리막길이기도 하고 여기 감속 제대로 못하면 언더난다고 했었죠. 충분한 감속으로 안정성 있게 코너를 돌아주면 되겠죠.
여기서 내가 아까 5번 왔지?
응. 아니, 저길걸?
아니야, 저기야.
아, 저기야?
어.
네, 좀 더 일찍 일찍 시선을 보는 겁니다. 좀 더 일찍 일찍 운동에 여유가 들어갈 수 있겠고요. 여기도 앞에 차량이랑 멀어지지 않을 정도로만 제가 무리하게 가속 안 할 거고, 네. 미리 준비합니다. 급격하게 꺾여지는 코너라고 했었죠. 시선 미리 보고 턴 너무 급하게 가져가지 않게끔 여러분들 준비해놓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와, 미끄러지는 거 개쩐다 진짜. 아, 이게 비 온 거구나.
탄내나.
타이어.
어. 깜짝이야, 씨발. <laughs> 이거 내가 참.
나 세게 안 잡았는데? 와, 차 미끌리는 거 진짜 개쩐다. 졸재민데?
다들 주행 라인도 너무 좋고요. 잘 따라하고 있습니다. 여기 조금은 인내심이 필요한 구간이고 탈출하면서 가속으로 이어갈 겁니다.
와, 또 오버났어. 씨.
다시 새로운 주행이 시작됐다고 생각하시고 최대한 집중해서 이번 랩도 안전하게 완벽하게 한번 돌아보세요.
와.
또 미끌려.
M5 저희가 추월해서 갈 거라서 다들 왼쪽 잘 붙어주시고 왼쪽으로 추월합니다.
여기서 미끌리지 않게.
네, 오늘 첫 번째 운전자분들이 먼저 트랙으로 들어와서 주행을 해봤는데요. 오늘 노면이 사실 젖어있는 부분도 있고 어느 정도 마른 노면도 있고 해서 불규칙한 노면이 사실 더 어려워요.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들 코너 진입할 때 신중하게 잘 진입해 주셨고 탈출할 때 막 무리하게 가속 밀어 나오시는 분도 없고 앞서 배운 내용들에 대한 숙지가 너무나도 잘 돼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 첫 번째 운전자분들은 충분히 주행을 잘 해주셨으니 우리 두 번째 운전자분들도 충분히 트랙에서 경험을 해볼 거고요.
조금 찔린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이 간격을 유지되는 선에서 페이스를 맞춰가면서 주행을 할 거니까 무리하지 않고 안전하게 맞춰질 수 있게끔 우리 두 번째 운전자분들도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려울 것 같아.
자, 잠깐 외부로 나가서 운전자 교대하고 들어오도록 할게요.